핫클립! 우와, 너무 야한 거 아니야? 뭔가 얼굴이 너무 야한 거 같은데. 맞아, 홍조가 좀 뭐야 이거? <gasps> 아! 어디 보니? 어디 보는 거야? 어디 보는 거야? 어디 보니? 뭐? 근데 칸나도 이런 거 그려주세요. 나도 이런 거 그려줘. 제가 구도 알려드릴게요. 저는 침대에 누워있으면서 스페이스를 하는 칸나. 근데 비늘이들의 와이셔츠를 입고 있는, 살짝 어깨가 보이는. 이거지, 이거지. 그러니까 이런 거 안 돼. 그러니까 이런 것도 괜찮은데 뭔가 여기가 살짝 이렇게 쓱 되어야지 큰 뭔가 여유가 있는. <laughs> 뭘 좀 안 해. <laughs> 칸나의 어깨가 쓱 보이는 약간 그런 거. 뭔가 오 하는 오 하는 그런 느낌? 아무튼 뭐 그런 거인 거죠. 너무 너무 귀여운데. 아, 이 쓱 뭔가 여유가 있는 오 하는 그런 느낌? <laughs> 와, 근데 이거 뭐야? 아, 너무 너무 근데 너무 야한 거 아닌가? 여기도 이렇게 어깨도 막 이거 딱히 널 주려고 만든 건 아닌데. <laughs> 이런 느낌인가? 아, 너무 귀엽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거 너무 예뻐요. 아, 이거 말해도 되나? <laughs> 유치원 때 그 게임하느라 유치원을 좀 빼먹었어요. <laughs> 제가 어렸을 때부터 게임을 좀 했는데, 아, 재밌는 게임이 많아가지고 유치원 다찌했어요. 많이는 아닌데 가끔가끔 다찌했어요. 그냥 무난무난한 유치원 생활을 지냈었는데, 그래가지고 이제 중2 때는 진짜 좀 심하게 왔어요. 막 중2병? 중2병 아죠? 중2병? <laughs> 그거 진짜 많이 와가지고, 야, 뭔가 내 몸 안에 특별한 DNA가 흐르는 것 같고, 내가 다른 애들보다 뭔가 우월한 것 같고, 막 근데 제 혈액형이 A형이거든요. 근데 약간 뭔가 한우처럼 나도 A++ 같은 뭐 그런 혈액형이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내 몸 안에 다른 DNA가 흐르는 건가? 이러면서 막 크크 이러면서 막 이런 것도 있었고, 아, 맞아. 중2 때였나? 그때 중1? 중2 때 그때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제가 적게 먹단 말이야. 항상 지금까지 적게 먹었는데 성장기라서 그런가? 성장기라서 그때 밥을 진짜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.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 오후 2시에 밥을 먹었어. 그러면은 2시간 뒤에 엄마 나 또 배고파 밥 줘 이러면서 <laughs> 밥 먹고 또 6시에 또 배가 고프대. 쓱 와서 엄마 밥 줘 이러면서 <laughs> 2시간 텀으로 배가 고파가지고 약간 날 의심했죠. 어, 뭐지? 내가 특별해서 더 들어가는 건가? <laughs> 이런 생각에서 내가 특별해가지고 막 뭔가 위장도 좀 다른 건가? 이러면서 역시 나는 다른가? 특별한가? <laughs> 이러면서 막 그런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까 성장기였다. 라는. 아, 그래요? GOAT가 뭐예요? 여러분? GOAT가 뭐야? 아, 진짜 모르겠어. GOAT. 고트라고요? 염소라고요? 역대 최고. 아, 그런 거구나. 저는 염소라길래 그냥 고트 <laughs> 이건 줄. <laughs> 아니, 이런 건 줄? 그냥 고트 <laughs> 이거 이거 나 이거 칸나 유행어로 밀어야겠다. 아, 이거 진짜 고트인데요? <laughs> 이러면서 이거 괜찮을지도? <laughs> 아, 이거 유행어로 지정하겠습니다. <laughs> 재밌는데? 이거 재미없다는 사람 감다죽. 이거 재미없는 사람 감다죽. <laughs> 아니, 이거 왜 내절이에요? 재밌는데. 내 감 죽었나봐. 저는 이거 상황에 따라 설명 가능. 이거는 놀이공원 데이트. 아, 이거는 그냥 일상.
정장 핏 회사원 핏 같은 스타일은 어떤가요?
어? 정장? 그러면은 약간 이런 느낌일까? 아, 죄송합니다. 아, 이거 제가 프린트를 모르고 안 해가지고요. 다시.
집에서 못 나가는.
근데 약간 상사 스타일로 제발 안 만났으면 좋겠는 스타일이 파카님이긴 해요. 파카님.
네?
반갑꼬리.
다시 한번 해주세요.
다시 한번 그럼 하면 되나요?
네네네네네네.
아, 파카님 반갑꼬리!
방아꼬리, 방아꼬리!
<laughs> 아이, 죄송해요. 제가 모르고 안 했어요. 이러면은 어? 다시. <laughs> 이럴 때 어? 다시. 아니죠, 칸나님. 이렇게 하면 제가 할 게 없죠. 다시. 칸나님은 미안하면 회사 생활 끝인가요? 다시. 아, BTS님. 봤는데 이 상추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식물이, 동물은 이게 아픔을 느끼고 막 울고 하잖아요. 근데 식물들은 사실 식물도 아프지 않을까요? 근데 식물이 작잖아요. 말도 못하고 하니까 죽을 때 이렇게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웃는 거지. 근데 이게 너무 작으니까 이렇게 죽는 거예요. 근데 이게 너무 작으니까 사람귀 안 들렸다. 그래서 사실은 식물도 고통을 느끼고 있다.
식물도 스트레스 느낀다고 합니다.
그쵸? 근데 이제 봐봐요. 해리포터에 만드라고라가 있는데 그거 뽑으면은 삐 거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식물도 고통을 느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탁 뽑았을 때 아니면 막 잘랐을 때 식물 아파가지고 막 이런 소리를 내는 거지. 근데 우린 못 들은 거죠. 아, 맛있겠다. 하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보리 메카 칸나입니다. 저는 아이니 칸나입니다. 저는 인간이 아닙니다. 고맙습니다. 저번에 셔츠가 오토튠 쓰는 거 파사 야마하 페이카. <laughs> 좋은데? 피카츄 피카츄. 야! 칸나야! 제발 이러지 마! <laughs> 칸나야, 너 사장이야! 하지 말라고 했잖아! 어떡해! 빨리 이거랑 저것도 보고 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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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